짜잔! 마법사 아크투루스 등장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아르카나 트와일라잇에서 아크투루스 역할 성우를 맡은 성우 심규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따로 이렇게 뭐 목 관리를 한다기보다 음, 목도 어째, 어쨌든 몸의 일부잖아요. 그래서 몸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, 그 몸을 쓰고 회복되는 데 있어서 <laughs> 제일 중요한 건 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잠을 좀 잘 챙겨 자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밤에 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네, 그래서 몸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다 그럴 때는 좀 더 많이 챙겨 자려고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이 마법 얘기를 들었을 때 요새 이제 시기별로 좀 다른데 요새 생각이 나는 건 좀 잠을 안 자고 회복이 되는 <laughs> 그런 마법이 있다면 저 스스로한테도 하고 싶고 가족들한테도 해주고 싶어요. <laughs> 네, 요새 제가 이제 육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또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맡은 역할은 좀 뭐랄까 귀여운 강아지? 강아지가 많이 떠오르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음, 헌신적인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뭔가 늘 내 편이 되어주는 것 같은? 그래서 제가 딱 이 대본을 봤을 때 정말 좋은 남편감이다. <laughs> 아, 내가 만약에 여자라면 같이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음, 그렇게 착하고 좀 그런 부분에서 닮고 싶은 면이 있는 캐릭터였던 것 같, 같습니다. 그동안 맡았던 여러 캐릭터들이 굉장히 <laughs> 좀 뭔가 비밀을 숨기고 있고 그런 역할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아서 또 재미가 있었고, 음, 나와 닮은 면이라기보다는 닮고 싶은 면이 많은 <laughs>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녹음을 하면서 아, 그래, 사람은 이래야 하는데 <laughs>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아르카나 트와일라잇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결혼식, 결혼식이라. 혹시 이런 결혼식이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? 아무래도 마법사는 사명 때문에 가약을 맺기 어렵지만 어렸을 때부터 줄곧 상상한 장면이 있거든. 아르카나 트와일라잇.